갑자기 시작됐네? 뭐지? 그냥 보는 건가? 아, 그냥 보는 거였나봐. 어? 저기서 들어왔네. 다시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들어온 거 아니었어? 헉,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밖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는? 팔공일팔? 비밀번호인가? 어, 뭐야? 아, 천장 소리구나. 어, 랜턴? 여관을 탐색하고 출구를 찾아라. 아, 오케이. 어, 씨, 분위기 진짜 무서운데? 어, 소리 너무 큰데? 뭐야, 신발 못 신었어. 여기 오는데 구두 신고 온 거야? 사람이 없는 지하철 아닌가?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있는데? 뭐야, 깜짝이야. 조심히 다녀야겠다, 여기. 문이 다 닫혀있어. 근데 이렇게 팔이 보이니까 진짜 같다. 진짜 내가 탐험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랜턴 불이 너무 약한데? 잘 안 보여. 어, 전화도 되나? 어, 뭐야. 전화 때렸어. 어. 여기 무슨 지하 세계 같은데, 느낌이? 화장실? 화장실 갈 수 있나? 어, 문이 안 열려. 아니, 여긴 왜 불이 켜져 있는 거야, 뭐야? 열리는 거 같은데? 오, 씨. 헉! 아무도 없는 거 맞겠지, 여기? 오래돼서 냄새 심할 것 같은데? 오, 씨. 뭐야. 어, 잠겨있는 거지, 다. 왜 저긴 열려있어? 오, 깜짝이야. 뭐라고 써있는 거지? 뭐야, 뭔 소리야? 어, 그렇다고 하네요. 어. 어, 어, 어? 씨, 누가 있어? 똑똑했는데 방금? 누구 있나요? 여기 누구 있는 거 아니야? 문 열어봐. 안 열려. 어, 아씨, 내 발자국 소리 계속 놀래. 아, 이거는 표 뽑는 건가 보다. 뭔가 타임머신 타고 이십 년 전으로 돌아온 느낌인데? 어, 뭐야? 어, 여긴 어디지? 오씨, 어떻게 가지 저기? 일단 문 닫고 이거부터 봐보자. 어떤 여자가 흉기에 찔려서 죽었다는데? 남편이 아내를 살해했대. 미친 거 아니야? 어떤 남자가 지하철에 뛰어들었나 봐. 이걸 왜 붙여놓지? 아씨, 나 여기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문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안 열려. 어, 여기 왜 열려? 뭐야? 뭐 하는 데지? 응? 뭐야, 라디오. 어, 시끄러워. 어.
어, 라디오에서 이상한 소리 나. 어, 꺼졌어. 어, 소름 돋는데? 아, 청소 장비가 있는 데인가 봐. 잠깐만, 밖에서 이상한 소리 나. 응. 뭐야? 와, 문 열리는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났나? 응. 뭔 소리야? 어. 어? 웬 가정집 같은 분위기지 갑자기? 어, 아까 봤던 사진들인데? 탕비실 이런 데인가 봐. 아, 진짜 옛날 사진들이네. 아, 이렇게 살았나 본데? 역 안에서? 뭔가 흑백 사진 갬성 있는데, 갬성? 여기서 먹고 자고 한 거구나. 밖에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여긴 뭐야? 시큐리티. 카드가 있어야 되나 봐. 시큐리티 카드가 필요하대. 찾으라는 거지? 다 안 열리는 거 맞지? 나 이제 어디 가야 돼? 지하철역 밑에 내려가야 되나? 오씨, 저기 어떻게 가지? 어? 뭐야? 어, 어디서 난 소리야? 어, 더 커지는데? 여기 오니까? 오씨, 개무서워. 아, 근데 나 팔 너무 아픈데 반대쪽으로 들면 안 될까? 팔에 알배길 것 같은데? 어, 나갈 수 있다. 어. 분위기가 진짜 무섭다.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귀신이 많다며. 응? 방금 내 발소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의자? 어, 좀 앉았다 가자. 아. 어? 여기 뭐 내려갈 수 있나 본데? 쓰레기가 너무 많아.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오씨. 어? 아, 일로 내려가야 되나 봐. 여기 왜 혼자 온 거야? 운동하러 왔나? 이 정도면 운동하는 것 같은데? 어, 뭐, 뭔 소리야? 무슨 주파수 소리 나는데? 어, 뭐야? 길이 맞아, 여기? 일 번 지하철을 타는 곳인가? 어, 뭐야, 저 사람 아니야? 뭐야, 미친. 나 쳐다보고 있나 봐. 근데 나처럼 여기 탐험하러 온 사람인가? 저기요? 왜 쳐다보시죠? 어? 아, 쓰레기 봉지였어. 헉, 뭐야? 어, 사람처럼 보였는데 분명? 쓰레기 봉지야. 지하철도 그대로 멈춰있네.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시끄러워. 여기도 키가 필요하대. 나 그냥 나가면 안 돼? 이건 탈 수 있나? 지하철? 이거 바람 소리겠지? 어? 문이 열려있는데? 하지나? 어? 어, 씨. 어. 어, 뭐야? 어, 왜 그러세요? 와.
누가 뛰어오는 소리 들렸어. 누구야? 어씨, 개 무서운데? 어, 여기 뭐 있어? 응, 시큐리티 카드. 열쇠는 없나? 어, 여긴 못 가나봐. 빨리 나가자. 어, 뛰어진다. 빨리 나가. 어씨, 너무 무서운데? 헉! 뭐야? 어, 어. 뭐야, 옆에서 들려. 갑자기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냐? 그래도 무서운데? 뭐지 이 게임? 소리가 들려도 무섭고 아무 소리 안 들려도 무서워. 뭐야, 저도 저도 쓰레기 봉지겠지? 아, 여기 사람같이 생겼어. 어, 어, 씨, 깜짝이야. 뭐 전화가 왜 울려? 아, 깜짝 놀랐네. 응. 아니, 여기 운행 안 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어. 어씨. 아, 뛰기가 됐지? 난 뛰기가 더 무서운데? 됐어. 응, 뭐야. 뭐 하는 데지? 이게 또 뭐야? 헉, 귀신이 나온다고 사진 찍은 것 같은데? 어, 어, 씨, 문 닫아봐. 어, 나 여기 지나쳐 왔는데? 여기서 귀신 나와? 헉, 나 다 지나쳐 온 데잖아. 헐, 이 여자 귀신 구두 신고 있네. 아까 구두 소리 났어. 내가 다 갔다 온 데인데 여기 다? 오, 쉣. 다시 어떻게 가? 여긴 뭐 하는 데지? 뭐야? 어? 갑자기 켜졌어. 사람 아니야? 나처럼 여기 탐험하러 온 사람 아니야? 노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혹시 이거 난가? 내가 찍힌 거 아니야? 나 뭐 입었어? 뭐 안 보여. 다른 채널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체인지. 어, 뭐야, 해골. 여긴 어디지? 헉! 미친, 해골 움직이는데? 아, 그냥 사람이 그 해골 티 입은 거겠지? 해골이 움직이는 게 말이 돼? 그 해골 티 있잖아. 그거 입은 사람 아닐까? 나 말고 또 몇 명이 여기 왔나 보네. 나 열쇠도 찾아야 되는데? 어씨, 어디서 문 열린 소리 들렸어. 헉, 미친. 저기 문 열렸어, 뭐야. 어? 어씨, 깜짝이야. 바로 옆에서 열면 어떡해. 뭐야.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서 안 무서워. 저기 불은 왜 깜빡거려? 뭔가 목욕탕 느낌 나는데? 화장실인가? 아니지. 화장실을 이렇게 하고 쓸 리가 없잖아. 뭐 하는데요? 뭐 누가 쳐다보는 줄 알았어. 왜 여기만 불 켜져 있냐? 뭐, 뭐 나올 건데 여기서? 응? 뭐야? 오씨.
뭐야, 진짜 해골이었어 아까? 피가 묻은 건가? 어, 열쇠. 뭐야, 아까 분명 움직였는데? 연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해골씨 지금 연기하는 거죠? 오, 오, 가자. 이거 키 어디였지? 아, 아까 그 지하철역. 아, 거기 어떻게 가? 어? 뭐야? 어? 방송이 나와. 어, 씨. 뭐라는 거야? 어, 뭐야, 저거. 사람 아니야? 뭐지? 일로 내려갔는데? 어? 뭐야? 나는 왜 못 내려가? 설마 귀신인가? 나 귀신 본 거야, 지금? 여기에 귀신 있다 하지 않았어? 응? 뭐야? 어, 뭐야? 미친. 씨. 누가 밀었어? 어? 헐, 뭐야? 여자야, 남자야? 뭔데? 도망가야 돼? 어? 어, 뭐야? 없어졌어. 저기잖아. 아니, 근데 나 거기서 불렀는데 멀쩡한 거야, 지금? 어, 미친. 씨. 아, 귀신인가 봐. 어떤 남자가 지하철로 뛰어들었다 했잖아, 아까도. 그 남자 보였나 봐. 어? 뭐야? 원래 이렇게 글씨가 써있었나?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우리를 찾으러 와. 기다리고 있다는데? 나를? 쉣. 어? 아, 열쇠지. 어, 씨. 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지나가? 응? 어. 여기 와서 운동만 하고 가네, 진짜. 어? 무전기? 이재한 형사님? 거기 몇 년도입니까? 아, 이거 아니야? 뭐야? 어. 어. 다리, 씨. 어. 어, 뭔 소리야? 뭐야? 어. 어, 씨, 진짜 무섭다. 뭐야, 내려가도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쓰레기 천지인데? 어, 씨. 아, 뭐 밟았는데 지금? 나갈 수 있나? 아, 이렇게 랜턴 불이 약해진 것 같냐? 어. 아니, 여기 어떻게 가? 어, 씨. 뭐야. 귀신이야, 사람이야.
어, 쟤 어떻게 가냐? 하나도 안 보여. 어, 쥐. 어, 쥐라도 있어서 덜 무서운데? 뭐 있는 게 맞아? 이럴 거면 수영복을 입고 올 걸 그랬어. 어? 해골이 있네? 움직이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어, 팔이 없어. 어, 여기도 있어. 어, 어, 여기도 있어. 어, 어떡해. 뭐야? 뭐야? 갑자기 이렇게 감미로워? 어? 뭐 사람 소리 나. 애기가 울어. 어, 또 여자가 울고, 울고 있어. 어, 왜 그래, 울지 마. 어, 울지 마. 어, 어, 잘못했어. 어, 씨. 아까 사진에서 본 거긴가 봐. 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죽었구나. 이건 뭐야? 이거 갖고 가고 싶다. 아. 아, 씨. 아니, 나 나갈 수 있는 거 맞아? 어, 불빛이 반짝거려. 갑자기 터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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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디야? 어, 어, 씨. 어디 안 보여. 아, 안 보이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씨. 어디야? 길을 잃었어, 지금. 응. 어, 깜짝이야. 어, 아니, 랜턴 충전할 수 있으면 진작에 하지. 아, 씨. 뭐 하고 있던 거야, 지금? 끝이 없는데? 어, 왜 이렇게 길어? 어. 뭐야? 아, 씨, 망했다. 헉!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쳐다볼 시간 없어. 빨리 도망가. 어, 씨. 빨리, 빨리, 빨리. 아니, 그만 되돌아봐. 빨리 도망가, 그냥. 어? 어, 뭐야. 어, 나한테 인사해주네? 어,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 없어. 어, 빨리 나가자. 씨. 아, 와, 진짜 대박이다. 와, 그냥 분위기로 압살하는 게임인데요. 어, 이거 진짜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 공포게임 좋아하면 한 번은 해봐야 된다, 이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공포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